시리우스. 앙해줘. 앙해줘. 응? 뚱뚱이. 앙해줘. 엄마 서울 갔다 올게 또. 엄마 병원 갔다 올게요. 응? 뚱뚱이. 엄마 갔다 올게. 어? 시리우스야. 같이 갈래? 응? 앙해줘. 시리우스 살 많이 빠졌네. 왜 이렇게 섹시하게 누워있어? 응? 뚱뚱이. 왜 이렇게 섹시하게 누워있어? 응? 응? 뚱뚱이. 호르르. 잘생긴 고양이 엄마 호해주세요. 왜, 왜? 엄마 호해주세요. 왜? 예. 냠냠. 엄마 손가락 맛있어요? 짭짤한데. <laughs> 네 손도 먹고. 아이고 맛있다. 아이고 맛있다. 아이고 손가락 맛있다. 뚱뚱이. 시리우스. 뚱뚱이. 고르릉 그만하고 앙 해주세요. 냠냠 맛있다. <laughs> 뚱뚱이. 사랑해요. 엄마 병원 갔다 올게. 우리 시리우스도 아프지 마요. 응? 건강한 고양이. 뽀송뽀송 고양이. 손가락 봐. 뚱뚱이. 그냥 앞발이라고 할까? 앞발 좋아요. 뚱뚱이. 시리우스. 고르릉 그만하고 앙해줘.